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원에 갑니다. 아니 요새 계속 무거운 거 들고 막 무리해서 했더니만 무리가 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공원 가서 이야기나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. 고구마, 고구마를 씻어요. 일단 에어프라이기에 한번 넣어봅니다. 와우, 다 익었어. 딱이야. 그러면은 세 개만 담아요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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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출발! 다녀오겠습니다. 갑시다. 보라매 공원 쪽 가보려고 합니다. 킥보드는 걸어 <laughs> 네, 가겠습니다. 네, 오늘은 플랫폼 노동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. 요새는 사회가 되게 많이 바뀌었잖아요. 그래서 이 핸드폰 하나만 갖고 있으면은 뭐 일을 할 수 있는 좀 시대가 찾아왔습니다. 저도 되게 우연찮게 플랫폼 노동을 시작을 하게 됐고, 회사를 다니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나왔던 요걸로 한번 시작을 하게 된 거죠. 그때 이제 대리운전 일을 처음 시작을 하면서 플랫폼 노동을 좀 접하게 된 거고, 그래서 플랫폼 노동을 찾아보니까 요 어떤 디지털 플랫폼을 매개로 뭐 배달 대행, 대리운전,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떤 직장을 가야지 또는 어떤 뭐 사업을 해야지 돈을 버는 수단이었다면은 지금은 이 플랫폼으로 내 어떤 시간과 노동력을 들여서 일할 수 있는 그 시대로 좀 변화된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공원을 좀 돌아다니면서 이야기를 계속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랫폼 노동의 장점? 제가 생각하는 몇 개를 좀 적어봤어요. 일단 하나는 약간 자유로운 시간대에 근무할 수 있다는 거. 프리랜서인데 자영업자는 아니고 아, 되게 애매한 위치에 있는 거죠. 내가 성실하게 일하려고 하면은 얼마든지 일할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쉬고 싶을 때는 회사의 눈치를 보지 않고 쉴 수가 있어. 그만한 책임은 내가 스스로 져야 된다는 거. 그러니까 성실한 사람은 어, 이 자유로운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두 번째는 근로계약상 회사처럼 조직 안에서 감독을 받거나 사장님 눈치를 보거나 그런 게 없잖아요. 지속적인 감독을 받지 않아요. 그건 엄청난 장점이죠. 회사가 좀 지시하는 대로 따르지 않아도 된다. 약간 막 꼰대 같은 사람 있잖아, 회사 가면은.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원하지 않는 일도 막 나한테 막 떠넘겨서 오는 경우 있죠. 막 일 안 하는 사장님 앞에서 맨날 신문 보고 있고 월급은 나보다 한 세 배는 많이 받고 겁나 짜증.
다른 일을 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얼마든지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거야. 되게 다양한 플랫폼들이 많잖아요. 뭐 배달도 있고 대리운전도 있고 뭐 쏘카도 있고 쿠팡 플렉스도 있고 다양한 어떤 아니 유튜브 같은 거 할 수 있고, 생각보다 이 플랫폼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다는 거죠. N잡 시대에 N잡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된다. 제가 도시락을 싸왔는데 그걸 먹으면서 플랫폼 노동의 단점 한번 쭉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이 플랫폼 노동의 단점 첫 번째, 그런 어떤 수입이 불안정해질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. 플랫폼을 제공하는 사업자가 저희가 가격을 마음대로 정합니다. 이번에 쿠팡이츠 같은 경우는 한 건당 수수료를 무려 육백 원이나 낮췄잖아요. 플랫폼을 사용하는 노동자들이나 사용자들 아니면은 그 배달 그 점주님들이랑 상의하는 해서 낮추는 게 아니라 이제 배달 점주님들 그 건당 수수료도 높일 수 있다라는 거죠. 두 번째로 고용의 지속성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어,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경험하면서 느꼈던 거는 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합니다. 그 산업재해나 어떤 기업이나 사회에서 책임져 주는 뭐 퇴직연금 이런 거? 이런 거 되게 취약하죠, 굉장히. 국내에서는 쿠팡이츠가 이게 노동자로 분류를 안 했어요. 지금 자영업자로 되어 있는 상황이고, 영국 같은 경우는 플랫폼 노동자가 백십만 명이나 있는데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는 노동자로 대법원에서 판결이 났고, 미국의 캘리포니아주나 스페인과 프랑스도 노동자로 인정을 해줬다고 합니다. 어쨌든 우리나라는 굉장히 이 인식에 대해서도 아직은 발전하고 있는 그런 단계고, 그러다 보니까 취약한 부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사회적 인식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플랫폼 노동을 하면서 진짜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어요. 뭐 아닌 사람들도 있겠죠. 그래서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게 이 플랫폼 노동 업계인, 그러다 보니까 취약한 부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. 네, 집에 가서 킥보드 세차하고 저녁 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세차도 했고 운동도 했고 개인 정비하다가 저녁 때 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.